자기야.
김태리.
테리야, 병원 잘 갔다 왔어?
일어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일어날 거야. 하나, 둘, 셋.
후이야. 복둥아. 또 손 먹어, 또 손 먹어. 잘 일어나서 또 손 먹어. 카피바라 표정 한번 해주세요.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카피바라 표정. 어머? 복둥이 갑자기 응가를 하네.
공. 김복자. 김태리. 아빠 봐. 김복자.
엄마밖에 모르지? 엄마가 최고지? 응? 아이고 예뻐라.
까꿍. 여기 있지. 할아버지 여기 있지. 까꿍. 까꿍. 할아버지 없다. 까꿍. 여기 있지. 까꿍. 할아버지 까꿍.
시금치도 빨리 먹어야 된다. 엄마.
어, 누구한테 배웠어, 그건?
맛있어, 여보?
예. 어떻게 생겼어? 엄마는 이쁘니? 못생겼니? 평범하니? 말해보라오. 말해보라오. 아, 새끼래? 자, 말해보세요. 엄마 어떻게 생겼나요?
아니, 오빠 책을 좀 읽어줘.
덩치가 아주 커요. 이만큼 나요. 엄마 좀 보네? 테리야, 엄마 어떻게 생겼어? 엄마 어떻게 생겼어? 그래, 알겠다. 일단 아빠 따라오자. 엄마 찾아줄게. 아빠 찾아줄게. 엄마 찾아줄게. 이거 말고, 어디서? 엄마 저기 있네. 고무가 뒤에 계세요. 엄마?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알았어. 우리 엄마 귀가 쫑긋해. 쫑긋하고. 그래, 알았다. 아빠 따라오자. 엄마 여기 있네. 이거 엄마? 테리? 이거 엄마? 엄마? 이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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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마? 우리 엄마 눈이 부리부리해요. 그래, 알았다. 아빠 따라오자. 엄마 여기 있네. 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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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엄마? 엄마 아니야? 아니에요. 우리 엄마 날개가 있어요. 그래, 알았다. 아까 했는데 엄마를 아는데 개구리가 개개 있어요. 한참 널 찾고 있다. 자, 저기 엄마 맞지? 엄마, 엄마 어디 있어? 테리야, 엄마 있어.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 있어.
테리야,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요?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어딨어요?
엄마 여기 있네. 엄마 찾았네. 꾸벅꾸벅 아기 부엉이가 또 엄마를 찾았어요. 우리 테리가 엄마를 찾았어요. 엄마를. 엄마, 엄마, 엄마.
엄마?